방금 제가 적은 것처럼 백만장자라는 말은 이제 한국에서 백만장자는 뭐 누구나 되죠. 원화로 억만장자입니다. 그럼 저희가 리플로 어떻게 억만장자가 될 수 있느냐, 이제 이 방법이 궁금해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클릭했겠죠. 정말 간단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첫 번째 방법이 있죠. 아니 일단 기본적인 이론을 알려드릴게요. 억만장자가 되기 위해서는 평단가는 낮추고 저희 리플 물량은 늘려야죠. 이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리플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저희 평단가보다 훨씬 위에 올라가게 되고, 이 많은 물량이 있어서 가격이 몇 배로 뭐 다섯 배가 늘어날 수도 있고 이십 배가 늘어날 수도 있죠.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저희 코인 계좌에는 억만장자가 찍혀 있습니다. 이러기 위해서 가능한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가장 좋은 방법은 타임머신 개발이죠. 리플이 삼 원도 안 할 때가 있었습니다. 이때 타임머신 타고 이때로 가서 리플 한 이십만 개 정도 사놓으세요. 그러면은 누구보다 손쉽게 억만장자가 될 수 있고, 솔직히 이건 말도 안 되는 방법이죠. 두 번째로는 분할 매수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분할 매수지만 저희가 원하는 가격대가 될 때까지 물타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리플을 지금 들어갔다. 지금 약 이 점 팔 달러입니다. 근데 지금 예를 들어서 이때 천 개를 샀어요. 근데 다음 주에 살려고 보니까 삼 점 육 달러네. 이때 또 삽니다. 천 개. 그러면 평단가가 어떻게 되겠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계좌의 평단가는 리플이 삼 점 이 달러로 자리를 잡습니다. 물량은 이천 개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싸게 산 거잖아요. 영 점 사 달러나 싸게 매수를 할 수 있어요, 저희가. 이런 식으로 개수를 계속해서 물려, 늘려가는데 당연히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시세보다는 낮게, 최대한 평단가 낮게 매수를 진행하면서 물량을 계속 쌓아가다 보면은 리플이 아직 나와야 될 호재가 많이 남았죠. 호재로 인한 가격이 상승한다면 여러분들 계좌에 리플이 한 오만 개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일 퍼센트만 올라도 정말 대박입니다. 나쁘지 않은 전략이죠. 하지만 이것보다 좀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의 경우 분할 매수를 진행하면은 오로지 여러분들의 자본으로 리플을 계속해서 매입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사회생활 하면서 번 돈으로 리플을 계속 매수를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매매를 하면서 돈을 벌고 그걸로 또 매입을 하는 거죠. 제가 이 키워드를 스윙 매집 매매라고 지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리플로 억만장자라고 하지만 저희는 억만장자가 되었을 때 리플을 갖고 있는 개수가 영 개예요. 저희는 리플을 이용해서 현실 돈을 억, 억 단위 이상으로 돈을 벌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정말 쉽습니다. 리플을 사서 돈을 저희가 리플을 하나의 자본으로 받아들여서 적금처럼 매집하는 방식이 있지만 저희는 이렇게 할 게 아니라 리플을 약간 하나의 돈벌이 파이프라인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리플이 오르기 전에 매수해서 리플이 오를, 올랐을 때 다시 매도하는 거죠. 그러면은 리플의 시세 차익이 있잖아요. 리플의 시세 차익을 이용해서 저희의 자본을 계속해서 늘려 리플은 하나도 갖고 있지 않지만 억만장자가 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물음표가 이렇게 막 생길 거예요. 그런 게 가능했으면 진작에 했지. 이런 거 왜 보고 있냐. 이런 생각 드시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걸 못하니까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있는 거고, 그런 걸 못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지표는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치고 리플이 오르기 전에 먼저 알려줍니다. 매수 신호를 리플이 오르기 전에 던져줘요. 그럼 저희는 정말 간단하게 신호 받고 리플 사고, 신호 받고 리플 팔고, 정말 딱 이것만 반복하잖아요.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돈이 정말 정말 그렇게 빨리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냥 정직하게 사회생활에서 돈을 벌어서 억만금을 모으는 것보다 훨씬 빨리 모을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차트를 보여드릴 텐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buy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위에는 셀 신호도 있죠. 이제 여러분들 저희 척하면 척이죠. buy 신호가 나오면 매수를 해주시고요. 셀 신호가 나오면 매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지표가 왜 오르기 전에 미리 알려주냐고 제가 말을 하자면, 지금 딱 봐도 여기는 횡보장이잖아요. 횡보장. 이런 횡보장에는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여기 좀 가다 보면은 여기도 리플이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여기서 훨씬 전에서 신호를 주고 있죠. 다른, 다른 신호 볼까요? 조금만 더 거슬러서 올라가 봐도 여기가 대박입니다. buy 신호가 여기서 나왔어요. 여기서 나왔는데 어디까지 올라갔죠? 여기까지. 심지어 셀 신호도 이렇게 떨어지기 전에 이렇게 미리 나옵니다. 미리. 아직도 이 지표가 제가 뭐 많이 보여드리진 <laughs> 않았지만 믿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좀 더 이렇게 가서 볼까요? 여기도 횡보장이죠. 이렇게 가보면 여기도 그렇게 커 보이진 않은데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발끝에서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좀 더 뒤로 가봐도 여기도 이렇게 올라갔는데 신호가 여기 중간이 아니라 이런 거 아니라 여기서 나오죠. 이걸 여러분들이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횡보장 같고 이거는 이렇게 갑작스러운 뭐랄까 급상승? 이런 거는 조금 조금 늦게 나오긴 했어요. 이런 신호는. 근데 여러분들 지금도 보시면은 거의 웬만한 상승에서 신호가 발끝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발끝에서. 중간에 나오는 게 아니죠. 이런 곳이. 이런 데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가 좀 더 넘겨보면은 여기 이만큼이나 상승을 했죠. 근데 신호가 어디서 나왔어요? 여기 완전 이거 보이세요? 발끝에서 나온 거? 여기서 신호가 나왔잖아요. 여기서. 이걸 저희가 이제 집중을 하셔야 돼요. 궁금하다고 하시니까 제가 수익률 한번 이렇게 찍어 볼 텐데 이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자, 캡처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거 보이시나요? 제가 캡처한 건데 저 지표대로 큰 상승을 발끝에서 먹을 수 있고 발끝에서 샀다면은 수익률이 삼백육십사 퍼센트입니다. 아직도 이래도 이 지표 안 받으실 건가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전략 기억하시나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죠. 저희는 정말 간단하게 뭐 힘들게 뭐 아는 거 막 찾아볼 필요가 없어요. 그냥 뇌가 편하게 투자하시면 됩니다. 신호 받고 리플 사고 또 신호 받고 리플 팔고 이것만 반복하시면 되세요. 저희 투자하는 생활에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뇌가 편합니다. 삶의 질이 올라가고 뇌가 편해져요. 이 지표 원하시는 분들 지금 제가 화면에 전화번호를 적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고요. 공일공 구육칠오 일육이칠로 숫자 삼과 리플 모멘텀 지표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지표 소스 코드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지금 이 지표를 이렇게 무료로 드리고 있잖아요. 저는 금전 요구하지 않습니다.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조건이 있어요. 조건. 무슨 조건이냐? 아까 보셨던 횡보장 있죠? 횡보장에 신호가 당연히 어쩔 수 없이 횡보장에도 신호가 나옵니다. 근데 이 신호도 저희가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왜냐면은 횡보장에 나왔던 매수 신호가 급등 전 저희한테 주는 신의 기회일지 아니면은 횡보장에 나온 잔신호일지를 저희가 구분할 수가 없잖아요. 차트가 다 지나가고 뭐 다 확인하고 뭐 그때 보면은 못 사죠. 이미 다 올랐는데. 대신에 횡보장에 그래서 저희가 무조건 그냥 신호에 받고 무조건 사야 돼요. 횡보장에도. 횡보장에 들어간 대신 뭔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렇게 돈을 잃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지표값 냈다, 이렇게 쿨하게 생각해 주세요. 그래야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지금 빨리 여기 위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지표 소스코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셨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런 지표 소스코드를 받으실 텐데요. 여기 위에 적혀있죠. 리플 모멘텀 지표라고 적혀 있습니다. 받으셨으면 이거를 모두 복사해주세요. 컨트롤 A를 눌러서 컨트롤 C를 눌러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여기 트레이딩뷰 왼쪽 아래에 파인 에디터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고 이거 기존에 있는 거 이거 딱 다 선택해서 지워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해주시면은 여기 위에 차트에 넣기 이 버튼 보이시나요? 이 버튼을 이제 이렇게 딸깍하고 눌러주면은 차트 여기 적용 중인 모습이 나오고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적용이 됩니다. 그럼 저희는 지표 세팅 어떻게 하느냐? 지표 세팅은 저희가 진짜 건드릴 게 없어요. 그냥 엑스알피 저희 리플 네 시간 봉, 네 시간 봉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따로 세팅은 건드릴 게 없습니다. 이제 그냥 단순하게 신호에 맞춰서 저희가 매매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말 아까 보신 것처럼 조금 짤짤이들 뭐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도 먹을 수 있고 신호에 따라 저희가 매매를 하다 보면은 가끔씩 큰 게 나와요. 백오십 퍼센트, 삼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큰 거 다 같이 저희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여기 위에 지금 제가 계속 적어놓은 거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 지표 받으시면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세팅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리플 네 시간 봉이에요. 네 시간 봉, 뭐 한 시간 봉 이런 거 아닙니다. 네 시간 봉이 이게 가장 정확하고 수익률이 좋아요. 제일 좋습니다. 그럼 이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